그 고통에서 헤어나지 못하니 안타까울 따름이노라. 상제의 도수에 의해 우주가 돌아가고 있으니 모든 것을 내려놓고 비우고 버려야만이 온전하게 상제의 사랑을 받을 수 있노라. 세상의 이치를 모르는 무지의 인간들이 아픔을 상제는 온전히 품고 있으니 아파하지 말고 잘못된 것을 빨리 알아차리기를 바라노라. 도인들은 상제의 사랑을 널리 펼치는 모판의 모임을 명심하고 모가 모진 환경에서 바르게 자라야 가을에 풍성한 수확을 얻을 수 있음을 알고 일심으로 부여된 사명을 완수토록 할지어다. 삼 대 천종과 사십팔 신장이 도인들 옆에서 온전한 기운을 보낼 것이노라. 증산상제 미륵도전 도인 강대훈. 증산상제 미륵도전 도인 강대훈. 증산상제 미륵도전 도인 강대훈. 삼 대 천종과 천명. 천명. 인존천주인 상제가 아래 신들에게 천명을 내리노니 인간계의 혼탁한 질서를 바로 잡을지어라. 사십팔 장 들여 세우고 옥추문을 열 때에는 정신 차리기 어려우리라.
구천응원 내성보화천존, 상청영보천존, 태청도덕천존, 만법교주, 동화교주, 대법천사, 신공묘제 허진군, 홍제구천사, 허정장천사, 정양허진군, 해경백진인, 낙양살진인, 주례등천군, 판부신천군, 비첩장천군, 월패주천군, 통연교주.